자, 한번 설치를 해볼까요? 저는 카본 제트에다가 이 러닝 부스터 태사자를 설치해서 오늘 이중 카본의 효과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여기 발 앞꿈치가 탄력을, 탄성을 받아야 하니까 거기 그 위치에다가 잘 붙여주시고, 자, 또 대칭이 되게 잘 맞춰서 정도에다가 붙여주시면 끝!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, 이게 카본이 없는 신발이든 카본이 있는 신발이든 알파, 템포, 베이퍼 다 실험해 볼 거예요. 하고 한번 제 느낌을 말씀드릴게요.